최근 삼성전자가 9년 만에 다시 빅딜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번에는 무려 5천억 원의 규모예요. 이건 뭐 단순한 인수가 아니라 시장을 향한 메시지가 될 겁니다. 우리는 다음 판을 준비하고 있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반도체, 그 다음 타자는 누가 뭐라 해도 인공지능이 될 겁니다. 삼성전자는 현재 93조 원이 넘는 현금을 들고 있어요. AI 시장을 예고하고 있죠. 전 세계 반도체 전쟁이 다시 불붙은 지금 이 타이밍에 움직인다는 건 다시 한번 세계의 판을 바꾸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기 대선이라는 거대한 변수가 등장해버렸죠. 정치권이 움직이면 제도가 바뀌게 되고, 제도가 바뀐다면 돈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게 될 텐데 이번만큼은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시청하실 이 영상은 뭐 단순하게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하는 영상이 아니에요. 뭐 여러분의 계좌라든지 더 나아가서 투자 인생 전체가 바뀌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한민국이 맞이한 이 위기 자체가 뭐 미국이나 중국도 아니고 대한민국에서만 벌어지고 있는 단독 리스크에 가깝습니다. 윤 정부의 탄핵이라든지 이로 인한 조기 대선, 마지막으로 미중 무역전쟁까지 총 세 가지 이슈가 겹쳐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 상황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뉴스를 보고 분노하거나 댓글창에서 감정만 쏟아내기 바쁩니다. 반면에 극소수의 사람들은 그 안에서도 이제 바뀌는 돈의 흐름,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파악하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있어요. 이 해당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이번만큼은 위기가 아닌 절호의 기회란 걸 깨닫게 될 겁니다. 2025년 오늘의 대한민국은 또다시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헌법재판소는 만장일치로 파면을 결정했고 우리는 다시 한번 대통령이 없는 공백의 시간을 맞이하게 됐죠. 이게 참 유감스럽게도 두 번째 맞이하는 탄핵이에요. 이제 사람들은 두 가지 부류로 나뉘게 될 건데, 흔들리는 정세 속에서 분개하는 사람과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는 사람. 자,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조기 대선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그리고 역사상 가장 많은 후보들이 출마하고 있습니다. 이에 가장 빠르게 반응한 곳은 정치도 언론도 아닌 주식시장이었죠. 몇몇 개별 종목들은 갑작스러운 거래량 폭발과 함께 이상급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종이와 펜부터 준비해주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이번 조기 대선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2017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그리고 불과 2개월 뒤에 대한민국은 조기 대선을 치르게 됩니다. 그 당시에 주식시장은 전쟁터나 다름이 없었죠. 문재인을 필두로 해서 안희정이라든지 이재명, 안철수, 황교안 여러 후보가 나왔고 그들의 이름이 뉴스에 오르기만 해도 연관된 종목들은 연일 상한가를 기록합니다. 문재인 캠프 의료라인에 참여했다는 루머 하나로 우리들 제약은 단숨에 350% 폭등을 했고, 이재명 후보와 친분이 있다는 소문 하나로 에이텍 같은 경우에는 2주 만에 120% 폭등을 만들어냈어요. 이건 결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정치인의 이름이 곧 종목 코드가 되는 거고 정치 뉴스가 상승 트리거 역할을 해준다는 거예요. 하물며 더 충격적인 건 이 종목들 대부분이 공시는 물론 실적과 사업성 그 무엇 하나 없었습니다. 단 하나 있었죠. 후보의 이름. 그걸 먼저 포착한 사람들은 조기 대선이라는 단기 이벤트 안에서 적으면 3배, 많으면 9배의 수익까지도 쓸어 담았습니다. 여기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오로지 정치인의 이름과 루머의 조합만으로도 상한가가 가능하다. 심지어 팩트체크 결과 사실 무근인 경우가 대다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팩트보다 돈이 먼저 움직였고 실체보다 기대감과 소문이 더 강한 반응을 보여줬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이제 특별한 이벤트가 되어버린 거죠. 그리고 지금 2025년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 그 기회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 레이스만큼은 절대 놓쳐선 안 되겠죠. 근데 이번 조기 대선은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요. 역사상 가장 많이 출마하고 있습니다. 후보가 많다는 건 관련된 테마와 먹을 수 있는 종목의 개수가 더 많다라는 걸 뜻하기도 하죠. 여기서 살짝 걱정돼서 그러는데 혹시 인터넷에 2025 대선 테마주 이런 걸 검색하고 있진 않으시죠? 않으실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런 종목들, 이재명의 상지건설 또다시 상한가 쳤다. 이런 거를 지금 시점에서 들어가는 거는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그렇다면 아직 먹거리가 남아있는 이런 종목은 어떨까요? 벌써부터 조짐이 보이죠. 여러 후보들과 연결된 히든 정치 테마주라고도 불리는데 내부자들 사이에선 어느 정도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인지하지 못한 상태죠. 제가 영상에서 100번, 1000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직접 눈으로 보고 매수하고 수익을 챙기는 것만큼 명쾌한 해답은 없어요. 근데 아쉬운 점은 공개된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이름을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유 자체는 간단한데 현재 이 내용은 이제 단순한 추천 종목이 아니에요. 대통령 후보라는 실존 인물과 직접적인 기업명이 연결이 되는 순간 이는 민감한 정치 이슈와 얽히게 됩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이런 프레임이 채널에 걸려버리면은 유튜브 채널 자체가 날아갈 수도 있어요. 실제로 지난 대선 때도 정치 테마주를 언급한 여러 채널들의 영상이 삭제되거나 광고 수익이 중단된 사례가 굉장히 많았었죠. 그래서 저도 엄청 조심스럽긴 한데 이게 또 도움은 되는 기회의 장은 맞으니까 그래서 이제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보이실 거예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7532-7891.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대선 이렇게 두 글자만 작성해서 보내주세요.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좀 불러드릴게요. 010-7532-7891 문자로 대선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이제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종목명부터 종목 관련 이제 내용들 전부 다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정치 테마주만큼은 진짜 이걸 100% 다 활용한다면 조기 대선이 끝났을 때 여러분의 계좌는 최소 200%, 저는 최대 600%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정말 뭐 100만 원만 투자했을 때 600만 원이 되는 거고 1000만 원을 투자하면 6천만 원이 되는 거죠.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또다시 2017년을 반복하게 되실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 먼저 움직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해당 종목과 연관 브리핑 먼저 받아서 확인 먼저 해보시고 정 불안하다 싶으시면은 뭐 10주 뭐 혹은 한 주 상관없습니다. 예, 제가 전달하고 싶은 주된 내용은 아, 투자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수익이 이렇게도 만들어지네. 저는 이거 하나면 만족합니다. 지금 주식시장에서 진짜 기회를 잡으려는 사람들은 전체 투자자 중에 5%도 안 돼요. 이 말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움직인다면은 앞으로 이제 상승장이 다가올 때 그 파도를 가장 먼저 탈 수 있는 선구자가 된다는 겁니다. 뭐 뒤늦게 언론을 보고 따라오는 사람들은 우리가 미리 선점한 그 자리에 돈을 쏟아 부어줄 거고요. 지금 선택하는 사람과 나중에 따라오는 사람의 차이, 그 결과는 상상 이상일 겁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이상 김도현이었습니다. 요번 종목만큼은 다들 많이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